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떻게 잘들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은 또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태까지 어떻게 보면 신문기사, 영자 신문기사로 날로 먹었다면 오늘은 조금 다른 문장을 갖고 왔습니다. It is difficult. 자, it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이걸 이제 우리가 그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가주어죠. 해석하지 않습니다. 원래 it is difficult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은 어렵다 이런 뜻이니까 일단 그것 빼고 어렵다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뒤에 보시면 to know가 보실 거예요. 이 to know가 바로 이 문장의 무엇입니까? 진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일까요? 명사적 용법이죠. 왜요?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니까. To know가 바로 진주어입니다. 그러면 이제 to know만 진주어가 되느냐? 그렇지가 않죠. 자, know라는 무슨 동사입니까? 무슨 동사일까요? 완전 타동사, 무엇을 알다라는 완전 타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완전 타동사 뒤에는 무엇을 알다라고 했으니까 목적어가 나오겠죠. 목적어. 자, 목적어 어디 있을까? 그죠? 딱 봤더니 how to determine 이라는 녀석이 뭐예요? 이게 목적어인가? 막 우리가 좀 반신반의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명사구라는 녀석이 어떤 형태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던 걸 외운다면 여기서 나오는 how to determine은 사실 구조를 알 수 있죠. 바로 이거는 명사구입니다. 명사구. 의문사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그렇죠? 제가 명사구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how to determine 자체가 앞에 있는 know에 뭐가 되는 겁니까? 명사구니까 목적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 또 뒤에 있는 건 뭔가요? Determine 뒤에 있는 whether 절이 보이시나요? Whether 절. Whether 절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맞아요. 바로 명사절에서 우리가 명사절이 뭐가 명사절이 된다고 그랬죠? that절, what절, 간접 의문, 또 하나 뭐였어요? If whether절. 그것도 무슨 절이 가능하다? 명사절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명사절은 whether, 그러면 whether절이란 이 명사절은 여기 왜 나왔냐? 왜 나왔을까요? 앞에 determine이라는 무슨 동사? 무엇을 결정하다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또 되는 거예요.
어때요? 영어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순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그죠? 앞에 to know라는 to부정사가 있고 know라는 완전 타동사가 있으니까 그 뒤에 how to determine이 따라온 것이고 또 determine이라는 완전 타동사 뒤에 큰 whether 명사절, 좀 길지만 이 명사절이 목적어로 이 뒤에 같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이런 구조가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배웠던 명사처럼 쓸 수 있는 녀석들 중에서 동명사는 빼고 여기서 다 나온 겁니다. 다 나왔어요. 쉽지 않죠? 자, 그럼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다. To know, 아는 것이. How to determine. 여러분들 how to는요, 뭐뭐하는 방법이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뒤에 있는 동사를 붙여서 동사하는 방법 이렇게 말이죠. 결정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또 뭘 결정하느냐? 자, whether절 한번 보세요. 명사절이죠. 하나의 문화가 whether절 안에서 주어 is 동사죠. better than, 여기서 better라는 것은 good의 비교급입니다. 더 나은이란 뜻이죠. than 뭐보다? another, 다른 문화보다. another는 여기서 another culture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whether는 인지 아닌지니까 붙이면 한 문화가 다른 문화보다 나은지 아닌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문장을 전체 한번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면 해석이 여러분들 얼마나 웃기냐면 맨 뒤에서부터 이렇게 쭉 따고 옵니다. 볼까요? whether절부터 먼저 해석을 하는 거죠. 한 문화가 다른 문화보다 더 좋은지 안 좋은지를 how to determine 결정하는 방법은 to know 아는 것이, 그것을 아는 것이 is difficult 어렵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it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주어로서 해석하지 않고요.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여태까지 명사에 관련해서 잘 학습이 되어 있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을 아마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뭔 소리야 이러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또 이 화면이 끝나고 나가는 명사 부분을 다시 보여드릴 때 여러분들이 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오늘 정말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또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